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1일 리포터 송이.
찐이입니다.
오늘 저희가 특급 제보를 받아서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자 찾아왔습니다.
왜 전 모르죠? 저만 몰라요?
제가 알려드릴게요. <laughs> 코로나19 때문에 전 세계가 힘든 건 알고 계시죠?
아, 알죠. 날씨도 덥고. 근데 아직도 확진자들이 아직 많이 나와서 다들 힘들어 하시더라고요.
이렇게 힘든데 직원들의 월급 일부를 코로나19 성금으로 기부한 회사가 있다고 합니다.
강제로요?
그거는 저희가 관계자를 섭외했으니까 만나서 팩트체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사학연금공단에 근무 중인 이재현 대리입니다. 반갑습니다.
근데 사학연금공단이요. 거기가 어디죠? 아, 근데 잠깐만. 이게 중요한 게 아니죠.
중요한 게
음, 음.
이젠 밝힐 때가 됐습니다.
빠밤.
<laughs> 강제로 그 월급을 기부당하신 게 맞는지.
아닙니다. 아닙니다. 저희 직원들이 자발적으로 모금에 참여했습니다.
음.
한숨에서 약간 확실한가요?
맞습니다. 저희 직원들이 코로나19 위기 극복을 위해 코로나19 관련 종사자분들과 자가격리자분들에게 후원금을 전달하는 행사도 있었습니다.
음. 뭐예요, 송희 씨? 도대체 어디서 주워들은 거짓 정보죠?
죄송합니다. <laughs> 아무튼 코로나19 위기 극복을 위해서 직원들이 힘을 모아서 기부했다니 정말 좋은 곳인 것 같아요.
음.
혹시 기부 말고 다른 활동도 하신 게 있나요?
네, 이번 코로나19 최대 피해지인 대구 경북 지역 대학병원 관계자분들이 조금이나마 힘을 내시게 하는 바라는 마음으로 나주 특산품인 도라지 배즙을 전달해 드렸습니다.
저도 요즘 몸이 허한데. <laughs>
지역 경제 활성화를 위해서 굉장히 노력하셨다고 들었어요.
네, 코로나로 인해 안타깝게도 이번에 졸업식, 입학식들이 전부 취소됐잖아요.
그죠.
네.
그래서 피해가 컸던 화훼 농가를 돕기 위해 공단 측에서는 꽃을 대량으로 구매해서 직원들에게 나눠주는 행사도 있었습니다.
약간 로맨틱하시네요.
감사합니다.
<laughs> 정말 위기 극복을 위해서 많은 노력을 하고 계신 것 같아요.
<laughs> 제가 아닌데.
근데 이제 저희 같은 대학생들에게는 사학연금공단이란 곳이 거의 처음 듣는 곳이죠.
그쵸. 저 처음 들었어요. 정확히 어떤 일을 하는 곳이죠?
저희 사학연금공단은 사립학교 교직원의 퇴직, 사망,
직무로 인한 질병, 부상, 장애에 대한 급여 제도를 운영하고 있으며 거기다가 교직원 및 그 유족의 생활 안정과 복리 향상에 기여하는.
준정부기관입니다.
아, 그러니까 이제 요약하자면 국민연금의 학교 버전인 거네요.
네, 맞습니다. 그렇게도 볼 수 있겠지만 가입 대상 및 운영 방식이 조금 다릅니다.
그러면 사립학교에서 일하는 사람들은 다 가입이 가능한가요?
사립학교에 근무하시는 교원 및 사무직원과 국립대 법인 및 병원 직원이 대상으로 두고 있는데요. 다만 계약직, 임시직, 무보수직 등은 가입되지 않고 있어요.
음,
사학연금공단이 많은 사회공헌 활동을 하고 있다고요.
네, 저희 공단은 지역사회에서 다방면으로 활발하게 사회공헌 활동을 펼치고 있는데요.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명절이 되면 전통시장에 방문도 하고 더불어 지역 특산물을 구매하기도 하고 그리고 농번기에는 일손이 부족한 농가에 찾아가 도움을 드리기도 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역 인재 육성을 위한 연금 금융 프로그램을 초, 중, 고 대학 학생들을 대상으로 운영 중에도 있고요.
지역 인재가 뭐죠? 저는 <laughs> 대학 원서 쓸 때밖에 안 들어봐가지고.
찌니 씨는 금융, 연금에 대해서 잘 아시나요?
아니요, 저는 보다시피 아는 게 1도 없습니다. <laughs>
<laughs> 지역 인재 육성 연금 금융 프로그램은 바로 찌니 씨 같은 분들을 위해 만들어진 활동이에요. 초, 중, 고 대학별로 금융 관련 맞춤형 교육을 제공하는 활동이고요.
그럼 경제관념이 조금 부족하신 찌니 씨는 교육 한번 받아보시면 많은 도움이 되겠네요.
네, 뭐 그러겠죠? 아, 너무!
그러면은 다음으로 넘어가서 또 어떤 게 있을까요?
네, 송이 씨, 찌니 씨, 창업할 때 가장 중요한 게 뭘까요?
돈?
는요?
두 분 다 말씀하신 부분도 중요하지만 창업을 하려면 일단 공간이 필요하겠죠?
아, 맞아요.
저희 공단에서는 사무실을 마련하기 어려운 초기 창업자분들을 위해 일정 기간 동안 무상으로 사무실을 지원해드리고 있어요.
무상으로요? 아예 공짜로 준다는 거죠?
저희가 보유하고 있는 공간 중에 남는 사무실을 지원해드리면 창업자분들께서는 직간접적으로 일자리를 창출할 수도 있고 이를 통해 국가 혁신 성장에 기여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한마디로 하자면 공단은 남는 사무실을 제공해서 국가 발전에 기여할 수 있어서 좋고, 사업자분들은 초기 비용을 아낄 수 있어서 좋은 아주 일석이조의 방법이라고 할 수 있겠네요.
맞아.
자, 오늘 사학연금공단 이재현 대리님을 만나 뵙고 이런저런 얘기를 해봤는데요. 우리 찌니 씨, 이제 사학연금공단이 어떤 곳인지 잘 아시겠나요?
아, 그럼요. 그럼 당연하죠. <laughs> 그러니까요.
말해봐요.
사립학교 교직원의 퇴직, 사망, 직무로 인한 질병, 부상, 장애에 대한 급여 제도를 운영하여 네?
찌니 씨?
네.
들키셨네요.
<laughs>
<laughs> 아직 이해를 잘 못하신 것 같아서 우리 대리님께서 마지막으로 설명해 드릴 테니까 잘 들으세요.
네.
네, 저희 사학연금공단은요, 국민연금의 학교 버전으로 교직원과 더불어 그의 가족들의 경제적 생활 안정과 복리 향상을 위해 설립된 중정부기관입니다.
아, 진짜, 진짜 이제는 이해가요. 정말, 네, 확실해요.
확실해요? 물어봐도 돼요?
아, 당연하죠. 전 다 대답할 수 있지만 지금 대리님 너무 바쁘세요.
<laughs> 시간이 다 됐어요.
<laughs> 네.
이렇게 바쁜 와중에도 시간 내주신 사학연금공단 이재현 대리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지금까지 송이,
찐이.
현임이었습니다.
다음에 만나요.
<laughs> 안녕!
<laughs> 안녕!